존경하는 불기둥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계좌에 불기둥을 팍팍 꽂아드릴 재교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금양 절대 실망하지마세요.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. 라는 내용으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뭐 금양이 조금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는 어우 너무 아쉽다, 아쉬워 죽겠다, 이거 도대체 언제 가냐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종가 베팅 무료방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댓글에다가 좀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요거 클릭하시고 여러분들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주식을 하다 보면은 정말 혼자서 너무 좀 감당이 안 되고 또 혼자서 너무 외롭고 혼자라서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같이 해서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잘 만들어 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작년도 같은 경우 좀 너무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종가 베팅 무료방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요거 참여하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만든 거니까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금양 같은 경우 최근에 뭐 흐름을 놓고 봤을 때는 뭐 크게 뭐 뭔가 나오지는 않았어요. 뭔가 거래 대금도 그렇고 거래량도 그렇고, 다만 좀 아쉽게 아쉬운 게 있다라고 하면은 빨리 뭐 좋은 뉴스를 띄워가지고 좀 빵빵 올라가주는 흐름이 나왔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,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한번 상승이 요때 나온 이후에 좀 옆으로 누워가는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는 좀 지루하면서 저거는 도대체 언제 가나 이런 생각을 좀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비록 지루하다라고 하더라도 이 회사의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성장성인 부분 뭐 이런 것들이 빠지거나 떨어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우리가 지루하다라고 해서 사육구오 배터리에 대한 기술력이 사라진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은 지루하다라고 하시더라도 좀 멘탈적인 부분을 꽉 잡고 나는 좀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보겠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금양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뭔가 보면은 과매도 구간이에요. 그래서 당장에 뭔가 빠르게 빠르게 뭐 아무 이슈 없이 그냥 뭐 급등을 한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옆으로 좀 지루하게 흘러나간다라고 하는 거는 천천히 여러분들이 모아 가셔도 되는 구간이고, 오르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금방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회복하는 게 또 주식이고 또 금양 종목의 특성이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는 받지 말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지금의 뭐 차트를 보시면은 어차피 완전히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바닥권에 대해 바닥권에 있는 가격 조정은 당연히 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여러분들이 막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기보다도 나는 이 사육구오 배터리에 대한 기술력을 믿으니까 좀 천천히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배터리 아저씨, 이 배터리 아저씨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좌 손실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라고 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아직까지 이차전지 쪽을 보유하고 있는 거는 결국에는 이 성장적인 부분, 그리고 우리나라가 정말 어떻게 보면 탑급의 기술적인 부분을 갖고 있다 보니까는 이 미래를 보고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주식을 하면서 이차전지를 안 갖고 있으신 분들은 거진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, 모든 이차전지 종목들이 캐즘 구간 때문에, 그리고 작년에, 재작년이죠. 벌써 공매도 이슈 때문에 좀 아쉬운 것들은 분명히 있었지만 그 아쉬운 것들이 있다라고 해서 성장적인 부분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성장성이 담보가 되어 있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기다려 주실 필요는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나라 뭐 배터리 산업 같은 경우에도 단순히 배터리의 용량과 수명, 그 다음에 안정성, 효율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다 인정을 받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금양이 지금 기장공장에 대해서 좀 준공이 빨리빨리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우리가 걱정을 했던 재무 개선에도 당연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, 금양 같은 경우에는 뭐 광산 개발, 그 다음에 소재 생산, 배터리 양산의 value chain 구축이라는 독자 생존의 전략을 펼치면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어려움을 겪고는 있지만, 그래도 작년에 뭐 십이월 육일날 한국 전기버스인 파라임 모터스랑 천육백억 원의 계약을 했고, 그 다음에 뭐 사우디 그룹이랑 사육구 배터리 모듈 공급이랑 유지보수 계약, 그 다음에 합작법인을 설립을 한다라는 요런 좋은 소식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이런 사육구오 배터리 기술력을 바탕으로 좋은 뉴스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뭐 스트레스는 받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원통형 배터리 공급의 대형 수주를 받으면서 기술력을 지금 금양이 어느 정도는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기술력을 믿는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 급하게 볼 필요는 없다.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여러분들 뭐 기술력이 없어지거나 기술력이 떨어지거나 그런 것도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원하는 기장 공장이 최대한 좀 빨리 완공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적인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뭐 종가 베팅 무료방을 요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정말 어우, 수익이 너무나도 잘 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금양을 기다리는 와중에 그냥 금양만 바라보고 있으면은 좀 그렇잖아요. 뭐 금양이 언제 가냐, 오늘 가냐, 내일 가냐 이것만 바라보고 있는다라기보다도 금양을 기다리는 와중에 우리는 또 플러스 알파의 수익을 내면서 차후에 금양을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할 때 남들보다 돈을 더 미리 벌어놔서 한 주라든 두 주라든 더 사두면은 여러분들 평단 관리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용이하기 때문에 지금 플러스 알파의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혼자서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우리 좋은 또 수익적인 부분을 잘 챙겨 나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뭐 당연히 금양이 뭐 내일이든 모레든 좀 빨리빨리 좀 올라갔으면 하는, 뭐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바람적인 부분은 있지만 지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뭔가 뭐 빨리 지금 당장의 급등이 나온다라기보다도 좋은 뉴스를 하나하나씩 좀 터트리면서 안정적으로 오르는 게 여러분들 주가 관리에 있어서는 훨씬 더 좋기 때문에 너무 좀 조급한 생각을 안 하시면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해봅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